손자 오왕 합려 앞에서 궁중의 여인을 상대로 병법을 실행하면서 왕의 애첩을 죽이다. 사기 손자오자열전에 실려있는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기원전 6세기경 춘추 말기의 오나라 왕 합려가 병법에 능하다는 손무의 명성을 듣고 그를 불렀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그대의 병법이 정말 실전에서 통하는지 시험해 볼 수 있겠는가? 손무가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왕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좋다. 하지만 병사 대신 궁중의 여인들로 시범을 해보겠는가? 손무가 말했습니다. 가능합니다. 왕은 궁중의 미녀 180명을 불러 모았습니다. 손무는 그들을 두 부대로 나누고 왕이 가장 사랑하는 두 명의 총애하는 여인을 각각 부대장으로 세웠습니다. 손무가 말했습니다. 앞, 뒤, 왼쪽, 오른쪽 명령이 내리면 알아듣겠는가? 여인들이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손무가 북을 치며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손무가 말했습니다. 명령이 잘못 전달된 것은 장수의 책임이다. 그는 다시 차분히 명령을 내리고 북을 쳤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이 또다시 웃었습니다. 손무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명령이 세 번 내려졌는데도 실행되지 않으면 그것은 장수가 아니라 병졸의 죄다. 그리고는 왕의 가장 총애하는 두 여인을 참수했습니다. 오왕 합려가 깜짝 놀라 급히 말했습니다. 그 둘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여인들이니 그만두게. 그러자 손무가 아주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장제군, 군명 유소불수. 군대에 장수가 있으면 전장에서는 왕의 명령도 받지 않습니다. 그는 계속 명령을 내렸고 이제 모든 여인들이 엄숙하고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손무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이제 병법이 실행됨을 보셨습니까? 왕이 말했습니다. 됐다. 이제 충분히 알겠네. 이 이야기는 손무가 그의 병법 실력을 실제로 증명한 사건으로 전해집니다. 이 장면은 병법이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고사이기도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